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지금 뭐 하락, 조정 이런 것은 바닥에서 이미 20% 상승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숨고르기 여러분들께서 기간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혀 걱정하실 거 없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은 제가 중국 쪽의 언론, 하나는 관영 매체인데 중국 쪽 언론 두 군데에서 나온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게 중요하냐면 우리가 국내 언론이나 아니면 미국 쪽 언론만 보면 약간 시야가 그쪽만 좀 이렇게 좁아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다른 쪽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같이 종합적으로 또 들어보면 시야가 좀 넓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이게 삼성전자에게 약간은 좀 호재가 <laughs> 될 수도 있는 그런 방향으로도 흘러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산업 견제를 위한 좀 동맹을 결성을 하고 있죠. 핵심 국가가 어디냐면 한국도 아니고 대만도 아닙니다. 미국이 중국 반도체 산업 견제를 위한 가장 핵심 국가는 네덜란드입니다. 여러분, 네덜란드. 왜? 네덜란드에 ASML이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핵심 국가인 네덜란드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시도를 하고 있지만 이런 논의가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게 다른 언론에서는 이런 걸 다루기가 그런데, 자, 중국의 글로벌 타임스죠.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언론에서 나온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네덜란드 정부가 미국의 중국 규제에 적극 동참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 단호한 태도를 보였다고 해요. 자, 이게 여러분 미국 언론에서 이런 이야기 하겠습니까? 아니면 한국 언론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중국 언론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네덜란드에서 미국의 어떤 중국 규제 동참하지, 우리는 동참 안 할 거야. 자, 이게 저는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도 미국의 압박에서 좀 다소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대중국 반도체 규제 굴기 막아야죠. 막아야 되는데 속도 조절, 우리한테 좀 유리한 방향으로는 필요하다. 왜냐? 우리의 공장이 거기에 있고 우리의 수출의 60%가 중국에 걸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핵심적인 것만 막아주고 나머지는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제일 좋다. 자, 일단은 글로벌 타임스부터 말씀을 드리면 중국 글로벌 타임스는 네덜란드가 미국의 압박에 저항하고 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ASML을 비롯한 네덜란드 자국 기업의 이익을 고려해서 이런 판단을 내린 것은 긍정적인 신호다. 예, 이렇게 지금 글로벌 타임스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리제 슈마이네마허 네덜란드 대외무역개발협력부 장관은 최근에 NPR과의 인터뷰에서 중국을 대상으로 한 수출 규제는 ASML의 독립적 판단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네덜란드의 장관이 중국 규제는 ASML이 미국의 눈치 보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ASML 스스로 판단해 가지고 이익에 따라서 결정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중국 언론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은 미국 정부가 최근에 ASML을 비롯한 글로벌 반도체 장비 기업의 중국 수출 제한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 외교적 압박을 강화하고 있는 데 따른 분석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쨌든 지금 바이든 정부는 중국 반도체 산업을 전 세계 공급망에서 고립시키겠다는 목표를 하고 있는데, 자, 이런 과정에서 네덜란드 ASML도 반도체 장비에 미국 어떤 기술을 활용하고 있다는 이유로 중국 수출에 제한을 받으면서 지금 실적에 상당히 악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네덜란드 장관이 이런 발언했는데 미국 정부에서 요구하는 추가 제재 요청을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의미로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네덜란드가 여러분 미국의 이런 시도에, 미국의 이런 압박에 앞장서서 반발하는 의견을 내놓으면 지금 전 세계 여론을 주도한다면 이렇게 내놓으면서, 자, 한국 정부도 사실 미국의 압박에 맞서서 국익을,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국익을 더 우선순위를 두는데 힘이 조금이라도 더 실릴 수 있다. ASML 큰형님이 저렇게 나서주면. 그래서 저는 한국 정부라든지 반도체 기업으로서는 지금 현재와 같이 지금 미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되겠죠. 당연히 우리 힘이 없으니까 유지하면서 중국 반도체 사업도 유지하는 두 가지 일을 같이 지금 가야 되는데, 저는 국가 경쟁력 및 이해관계를 지켜내는데 지금 최선의 방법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국을 겨냥한 이 바이든 정부의 공세는 지금 이런 균형을 무너뜨리고 한국이 미국 편, 어느 한쪽 편을 선택할 수밖에 없도록 지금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지금 SK하이닉스가 심각한 딜레마에 놓여 있죠. ASML도 똑같은 입장이에요. 똑같은 입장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렇게 지금 우리는 이제 우리 마음대로 좀 할게. 미국 너무 너희 따라가니까 우리가 손해가 너무 커. 우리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약간 좀 그렇게 될 수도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잖아요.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중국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반도체 공장에 지금 첨단 장비를 반입할 수 없도록 하는 새 규제를 시행을 하고 있죠. 자, 이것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이 굳이 미국 눈치 보면서 할 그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고 있죠. 물론 이것 때문에 장기적으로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막아주는 건 너무 좋은 일이긴 합니다. 그거는 좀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다만 지금 현재 1년의 유예기간이 적용돼서 좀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 미국의 이런 규제에 반발하는 여론이 네덜란드를 중심으로, 네덜란드의 ASML을 중심으로 이걸 넘어서서 유럽, 그 다음에 일본 이런 전 세계로 만약에 확산이 된다면 바이든 정부가 이런 규제를 실제로 강행하는 일은 상당히 여기서 더 어려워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강행이라는 것은 중국의 자체의 반도체 굴기를 막는 걸 넘어서서 협력업체들까지 우리나라 삼성전자나 ASML까지 막 압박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조금 앞으로도 무리가 있지 않나. 자, 이제 차이나 데일리는 미국이 반도체를 정치화하고 무기화해서 중국을 압박하려는 시도는 여러 동맹국을 포함한 글로벌 공급망에 피해를 입힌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 내용에서는. 그래서 중국은 세계에 위협이 되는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 저는 혹시나 걱정하시, 저는 어디까지나 친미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대신에 여러분들께 우리가 신문도 한겨레나 경향이나 조선일보나 동아일보 같이 봐야 돼요. 균형을 항상 갖춰야 되는 것처럼 이런 경제 흐름도 너무 한쪽 편향은 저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말씀을 드린다기보단 양쪽의 언론 이야기를 같이 균형 있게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 사견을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 어쨌든 너무 미국 중심의 그런 심각한 우리가 피해를 보면서까지 그런 압박에 있어서는 약간 좀 이렇게 네덜란드와 같이 자국의 이익을 우선적으로 하는, 근데 지금 여러분 보세요. 자, 미국 정부가 네덜란드하고 반도체 동맹을 통해 협력을 강화하려 시도하는 일이 사실상 ASML의 극자외선 EUV 장비를 인텔하고 마이크론 이런 미국 기업에 지금 우선적으로 제공하도록 하려 하는 의도가 지금 깔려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EUV 장비가 어떤 첨단 파운드리라든지 디램 미세공정 기술 구현의 핵심적인 기술인데 이게 미국 기업들이 먼저 지금 확보하고 있거든요. 특히 2나노 장비 같은 경우에는 1년치를 다 지금 인텔이 싹쓸이 해갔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너무 티나게 미국 기업들에 대한 우선주의 정책으로 가고 우리는 뭐 너희는 뭐 까, 너희는 안 돼 이렇게 돼버리고 나니까, 자, 사실 이렇게 미국 기업들만 이렇게 확보하고 좋은 장비들 이렇게 유리해진다면 삼성전자와 같은 이 선두의 경쟁사들을 따라잡는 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미국 정부의 힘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네덜란드가 미국과 반도체 협력에 회의적 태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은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런 한국 반도체 기업도 저는 조금 약간 우리가 어느 정도의 좀 지혜로운 어떤 대응이 좀 필요한 상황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적절한 균형, 이런 눈치, 이런 좀 그런 것도 필요한 시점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